배틀그라운드의 고급 플레이를 위한 세부 요령을 알려드리는 고인물 플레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라마에서 엘포조 먹고 꿀 파밍했는데 이제 치킨 먹으려면 걸리는 요소가 딱 하나 있네요. 바로 맵 반대편 로스네오네스까지 가는 것이죠. 차는 얻었는데 면허가 없다고요? 여기 초보 운전자 짐을 소개합니다. 저 산을 넘어 지름길로 갈 생각인데요. 아주 베린이다운 생각이죠. 오프로드에서는 타이어 마찰 계수가 줄어 속력이 최대 15%나 감소합니다. 도로 상황에 따라 언제 엑셀을 밟고 언제 속도를 줄일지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탁 트인 도로에서는 그냥 달리세요. 숲속에서는 나무를 잘 피해야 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배그에는 다양한 차량이 존재합니다. 적절한 차가 제때 나와준다면 축복받은 판이죠. 눈치게임 1! 차량이 크면 클수록 내구도가 좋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속도가 느립니다. 위기 상황에서 빠르게 달리고 싶으신가요? 그럴 땐 오토바이를 타보세요. 그렇지만 옛말에 바퀴가 3개 달린 차는 거두는 게 아니라는 말도 있다고 말해주려고 했는데. 맵별로 각 지형에 맞게 특화된 차량이 존재합니다. 차종을 얼른 파악하고 어떤 맵에서 어떤 차량을 쓸지 정해보세요. 스노우모빌에서 비캔디 한 잔? 차량 운전은 특히 순간 판단과 실행 능력이 중요하죠. 브레이크를 잘 사용해보세요. 급정거할 때는 브레이크를 걸고 측면으로 물체나 벽에 부딪혀봅시다. No damage 개꿀? 빠르게 가속하고 싶다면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엑셀을 밟으세요. 몇 초 뒤 브레이크를 놓으면 아주 빨리 스타트를 끊을 수 있죠. 차량은 도로를 따라 스폰됩니다. 그러니 차를 안전히 쓰려면 차고나 건물 안에 주차하는 게 좋습니다. 은밀히 접근할 상황이라면 엔진을 끄고 조용히 접근하세요. 적들은 뭐에 맞았는지도 모를 겁니다. 혹시 아무 엄폐물 없는 개활지에 들어갔나요? 그럴 땐 침착하게 한 발짝 물러나 차를 부숴보세요. 짜잔! 훌륭한 엄폐물이 생겼죠? 바퀴 빌런을 들어보셨나요? 길에 스폰된 차량이나 내가 갈아타고 남은 차의 바퀴를 터뜨려 못쓰게 만드는 사람들이죠. 특히 미라마처럼 넓은 맵에서 이런 빌런이 나타난다면 아주 잔인하겠죠? 컨트롤 플러스 숫자키, 좌석 변경 방법을 미리 알아두세요. 적들을 놀라게 하고 싶을 때 다른 좌석으로 바꿔 공격하면 좋고, 적의 공격이 있을 때 더 안전한 자리로 피할 수도 있죠. 좌석을 변경할 때는 동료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소통의 부재가 불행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제 기초는 갖췄으니 전투에 참여해보세요. 이곳은 위험천만한 모험 속 바퀴 의지에 맡기는 사나이의 길, 배틀그라운드! 라고나 할까요?